안녕하세요. 어, 이번 강의에서는 자연계열 유형별 논술 전형의 이해에 대해 설명할 혜원여자고등학교 김명현입니다.
아, 저는 서문여자고등학교 이효종입니다.
예, 인문계열 논술 전형은 사천 명대밖에 선발을 안 하는데 어, 전체 논술 전형 인원은 만 천 명 정도를 선발하잖아요. 그래서 자연계열 논술 전형 명수가 훨씬 더 많아서 이게 훨씬 어, 논술, 자연계열 논술 전형에 대해서 설명 기다리는 학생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하면서 어, 자연계열 논술 전형의 유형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자연계열 논술전형의 유형은 인문계열과는 어, 분류가 다릅니다. 어, 자연계열은 수리논술을 보는 학교와 수리논술과 과학논술을 같이 보는 학교, 그리고 수리논술과 언어통합논술을 보는 학교, 기타 유형으로 교과논술을 보는 학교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근데 보시는 바와 같이 수리논술과 과학논술을 보는 학교는 경희대 의학학 계열, 아주대 의학과, 연세대, 연세대 미래캠퍼스의 의예과 정도이고요. 어, 수리논술과 언어통합논술을 보는 학교는 서강대, 울산대 의예, 의예과의 의학논술, 그 다음에 한국항공대의 에이아이 융합계열 등입니다. 그리고 교과 통합논술을 보는 학교로는 어, 교과 통합논술도 몇 가지 유형으로 볼 수 있는데요. 고려대 세종캠퍼스 자연계열의 논술 유형과 어, 가천대, 수원대, 서경대 등의 논술 유형이 조금씩 다릅니다. 가천대, 수원대, 서경대는 어, 수능 특강을 기반으로 한 국어와 수학을 같이 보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약술식 수학을 보는 홍익대 세종캠퍼스, 그리고 과학논술만 보는 서울예대 등이 있습니다. 음, 지금 소개하지 않은 나머지 대학들은 어, 위에 보시기에 많은 대학들이 있는데요. 이 대학들은 전부 다 수리논술만 보는 대학들입니다.
어, 선생님, 제일 많은 대학들이 수리논술을 본다고 말씀하셨는데 자연계열 수리논술 문제는 어떻게 출제되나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어, 수리논술의 출제 유형도 저희가 어, 출제 범위에 따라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어, 어, 위에, 위에서 보시는 것처럼 연세대는 수학원, 수학투, 확률통계, 미적분, 기하 및 진로 선택 과목까지 어, 학생들이 학교에서 배우는 모든 과목들을 수학, 수학의 출제 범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학교는 연세대 하나뿐이고요. 어, 수학원, 수학투, 확률통계, 미적분, 기하 이 과목들은 수능으로 선택하는 세 과목과 공통수학을 모두 포함하는 부분입니다. 어, 이, 이 출제 범위로 출제하는 대학들이 꽤 많은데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 약학과, 부산대, 서강대 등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수학 일과 수학 이, 확률통계, 미적분, 그러니까 기하를 뺐네요. 기하를 제외한 나머지를 출제하는 학교들이 건국대, 강국대 등이 있고요. 어, 수학 일, 수학 이, 미적분과 기하, 이번에는 확률통계를 제외하고 기하를 보는 학교입니다. 중앙대 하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 많은 이공계 학생들이 공통 부분으로 수학 일과 수학 이를 공부하게 되고요. 어, 수능에서 선택 과목으로 미적분을 선택했는데 이 수능 선택과 출제 범위가 일치하는 논술 출제 범위로 출제하는 대학들이 경북대, 경희대, 고려대, 세종캠퍼스의 일반학과 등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공통 부분인 수학 일과 수학 이, 이때는 일 학년들이 배우는 수학은 범위에 포함되지 않지만 항상 시험 범위에 포함된다고 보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수학 일과 수학 이만 출제하는, 수학 일과 수학 이만 출제 범위로 출제하는 학교가 가천대, 서경대, 수원대, 한국공학대, 한국기술교대, 한국외대 글로벌 캠퍼스, 한국항공대 에이아이 융합계열, 홍익대 세종캠퍼스 등 여덟 개 대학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시험 범위를 지정하지 않고 고교 교육과정의 수학 시험, 시험을 전부 다 통합해서 출제하는 학교가 가톨릭대학교 일반학과와 숙명여대, 숭실대 등이 있습니다. 어, 수학의 출제 범위는 어, 수학 교과의 성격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이 출제 범위 과목에 따라서 학생들이 준비도도 달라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과목을 굉장히 철저하게 확인하고 준비해야겠네요. 선생님, 그럼 수리 논술 출제 사례를 들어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수리논술 출제 사례를 경희대 논술 문제를 가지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시문을 보시면 경희대 논술 문제는 우선 유리함수의 개형을 파악해야 됩니다. 그리고 접선에 대한 의미를 파악해야 되고 어, 직선과 곡선 사이의 관계를, 관계 상황을 알아야 됩니다. 어, 그러니까 수학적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종합적으로 갖춰야 되고요. 미분적분 과목의 수열 극한, 이, 이 부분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있어야 풀 수 있는 그런 제시문으로 제시가 되었고요. 어, 문제도 살펴보시면 어, 수열, 수열의 극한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어, 접근할 수 없는 문제로 어, 학생들이 어, 준비하는 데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혹시나, 혹시나 어, 수학 선택 과목에서 기하를 선택하는 학생들은 이런 문제를 풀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논술 준비를 하는 학생들은 우리가 수능과 연계시키지 말고 수학 공부를 기본 과목인 수원과 수투, 그리고 확률 통계, 미적분, 기하까지 복합적으로 공부를 해야 할 것입니다. 어, 다음으로
예. 선생님, 자연계열 그럼 과학 논술 문제가 어떻게 출제되는지 궁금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어, 과학논술 문제도 어, 출제 유형에 따라 출, 출제 범위에 따라서 살펴보겠습니다. 음, 과학논술은 그런데 이제 보는 학교 자체가 많지 않습니다. 이렇게 일견 보시게도 매우 적은데요. 연세대학교에서는 아까 수학도 어, 학생들이 배우는 모든 과목을 다 범위로 했듯이 과학에서도 물리학, 화학, 생명과학, 지구과학 중에서는 한 과목을 선택하고요. 어, 학생들이 어, 선, 선택하지 않은 진로 선택 과목도 시험 범위 출제 내용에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어, 그 대신 물리학, 화학, 생명과학, 지구과학은 한 분야를 선택하는 것이고요. 한 분야를 선택하면 그 분야의 원 과목과 투 과목의 내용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 지구과학은 붉은색으로 표시했는데요. 어, 학생들이 선택은 할 수 있지만 지구과학을 선택했을 때는 어, 네 개 학과만, 네 개 학과만 어, 지원할 수 있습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네 개 학과를 지원하는 학생만 지구과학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지구시스템과학과, 천문우주과학과, 대기과학과, 도시공학과가 이에 해당합니다. 어, 물리학과, 화학과, 생명과학을 선택하는 학생들은 대부분의 학과에 자유롭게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나 여기도 마찬가지로 물리학을 선택한 경우에는 지원할 수 없는 학과가 두 개 학과가 있고요. 화학과 생명과학도 선택했을 때 지원할 수 없는 학과가 일부 있으니 이 부분은 수시모집 요강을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아, 그리고 어, 중앙대, 경희대 의학학 계열, 연세대 미래캠퍼스의 의학과는 물리학, 화학, 생명과학 이 세 개 영역 중 한 개 영역을 택할 수 있고요. 이 한 개 영역을 택했을 때는 어, 과학의 원 과목과 투 과목을 모두 시험 출제 범위로 하고 있습니다. 어, 아주대 의학과는 어, 특이하게 생명과학 one two를 지정하고 있습니다. 아주대 의학과를 지원하는 학생들은 어, 수리논술 이외에 과학논술을 볼 때 과목을 선택할 수 없고요. 생명과학 원과 생명과학 이를 포함한 생명과학 분야의 논술을 필수적으로 응시해야 합니다. 그 울산대 의학과는 어, 의학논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울산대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어, 과학의 통합적인 요소를 출제하고 그리고 과학의, 과학의 지문을 영어 지문으로 변형해서 출제하기도 합니다. 어, 특이한 학교가 하나 있는데요. 서울, 서울여대는 음, 통합과학과 생명과학원을 출제 범위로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서울여대는 어, 수학, 수리논술을 필수적으로 보지 않고 과학논술만 응시하면 됩니다. 어, 그러니까 수리논술은 좀 자신이 없거나 또는 과학의 투 과목에 부담이 가는, 그리고 여학생인 경우에는 서울여대 논술에 지원해 보는 것을 한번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선생님, 그 학생들이 수능 탐구 영역으로 두 과목밖에 선택 안 하기 때문에 과학을 편정적으로 공부할 때가 많은데 논술에서도 그런 걸 잘 따져봐야겠네요. 선생님, 그럼 과학 논술의 출제사를 좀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네, 연세대 사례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화학교사인지라 화학을 예시문으로 가져왔거든요. 그 제시문을 보, 보시면 첫 번째 가제시문이 화학 평형에 관한 제시문입니다. 이 학년 화학원에도 나오지만 지금 나온 제시문은 화학 이를 배워야 이해가 가능한 활성화 에너지와 반응 속도론까지 포함한 평형의 개념을 제시문으로 선택하고 있고요. 나제시문에서도 반응 속도론을 제시문으로 제시하고 있는데 화학원에서는 배우지 않고 화학 이 단원에서 배우는 내용입니다. 어, 세 번째 다제시문에서도 보니까 산의 이온화 평형, 산의 세기, 이온화 상수식 이런 것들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어, 이 학년 과정의 평형에서는 배우지 않고요. 삼 학년의 화학평형에서 배우는 내용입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제시한 부분은, 어, 화학전지, 어, 어, 화학 선생님들은 쉽게 알 수 있는 다니엘 전지 부분입니다. 어, 이 부분도 역시 화학전지와 전기분해는 산화환원 반응을 배우는 화학원에서는 다루지 않고요. 어, 삼 학년들이 배우는 화학이에서만 배우는 내용입니다. 어, 어, 지면상 좀 생략을 했는데요. 마제시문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마제시문에는 어, 통합과학에서 배우는 촉매 변환 장치가 나왔는데요. 통합과학에서 나왔다고는 하지만 내용상으로 보면 어, 자동차의 촉매 변환 장치의 화학 반응의 원리를 물어보는 어려운 내용의 제시문이 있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에 따른 문제를 보시면요. 어, 네 개의 문제가 제시가 됐는데, 음, 첫 번째 문제를 보시면 화학 표현과 반응 속도론에 대한 것을 복합적으로 낸 문제입니다. 어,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어, 화학 반응의 양론을 계산하는 문제인데요. 이것도 단순 계산이 아닌, 어, 가제시문, 다제시문의 평형을 이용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다, 그리고 문제 삼 번은, 어, 어, 산화환원 반응에 대한 얘기인데요. 이 산화환원 반응도 이 학년이 배우는 산화환원 반응이 아니라 삼 학년 화학투에서 배우는 화학전지 반응의 화-, 산화환원 반응으로 화학 반응식을 완결해야, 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를 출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 번 문제는요. 가나다라마 모든 제시문을 복합적으로 활용을 해서, 어, 자동차 촉매 변환 장치를 통합과학에서는 아주 간단히 소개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촉매 변환 장치 내에 반응을 예측하고 그런, 그런 반응을 하려면, 그런 반응을 효율화시키려면 촉매 변환 장치는 어떤 특성을 가져야 되는지, 어, 예측하고 혹은 그 촉매 변환 장치의 성능에 대해서 제한하는, 제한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를 출제하고 있습니다. 음, 단순하게 지식을 공부한 친구들은 절대로 풀 수 없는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이 화학원과 화학투 교과, 특히 화학투 교과에 충분한 이해가 있어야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과학논술을 준비하려는 학생들한테 상당히 부담스러운 부분이죠.
네, 선생님, 그럼 학생들이 이런저런 논술 전형 준비하면서 자료 수집을 해야 될 텐데 어떻게 수집할 수 있을까요?
어, 자료를 수집하는 문제는 인문계열 논술을 준비하는 친구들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아까 이, 아, 이 부에서, 이 부에서 어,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신 것처럼 대학에서는, 대학에서는 선행학습 영향평가 보고서 또는 논술 가이드북 또는 논술 동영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학의 홈페이지에 바-, 방문을 하시면, 어, 입학 가이드 또는 입학 전형 자료실 등에서 이렇게 논술 가이드북을 찾아보실 수도 있고요. 또는 다른 곳에서 선행학습 영향평가 보고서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보통 논술 가이드북에서는, 어, 전년도의 기출문제나, 어, 그 당해의 모의 논술 문제 등을 소개하고 논술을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전형의 준비에 대해서 안내를 하고 있고요. 선행학습 영향평가 보고서에서는 전년도 기출문제를, 어, 출제 범위는 어떠했고 어, 어떤 목적으로 출제했고 어떤 단원에서 출제했는지를 알려주고 있어서 어떤 단원을 공부를 해야 논술 전형에 대비할 수 있을지를 자세히 알려주고 있고요. 어, 모범 답안과 예시 답안 그리고 출제자의 의도까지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에 따라서는 논술 동영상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논술 동영상은 어, 논술을 출제하신 교수님들이 어떤 의도로 출제했는지를 바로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공부하는 방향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음, 다음으로 어, 논술 전형에 대해서 한눈에 보고 싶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아, 그런 친구들이라면 어, 어, 서울특별시 교육청에서 매년 수시 전형 진학 지도를 위해서 어, 길잡이라고 하는 어, 책을 어, 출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학생부 종합전형, 학생부 교과전형 등 다른 전형과 수시전형 전반에 대한 내용들을 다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논술 전형에 대해서도 논술 전형의 특징과 일정, 뭐 수능 최저 적용 방법이라든지 뭐 논술 전형에 대한 전반적인 것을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종합적으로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어, 이 책은 올해도 칠월 중에 나올 예정이고요. 이 책을 기다렸다 보시면 참고가 되실 겁니다. 어, 물론 서울교육청뿐만 아니라 대기업에서도 이미 선생님들을 위한 어, 대입정보 일일구라는 책에서도 논술 전형을 설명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학생들이나 선생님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어디가라는 검색을 하시면 대입정보 포털을 어, 접속할 수 있거든요. 대입 전략자료실에 보시면 역시 전년도 논술 전형에 대한 자료들을 찾아보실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자료들을 수집해서 전형에 대한 준비를 하려면 어, 어떤, 어떤 유형으로 출제되는지 어떤 출제법이 바뀌는지를 먼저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이제 다음으로 자연계열 논술 전형을 지원하기에 구체적으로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네, 어, 인문계열 언어 논술과는 자, 어, 많이 다릅니다. 어, 자연계열 논술은 수리논술이 준비, 중, 중심이라고 했는데요. 어, 수리논술 외에도 과학논술을 보는 학교들이 있었죠. 그래서 지원하려는 대학이 논술 유형을 어떤 유형으로 출제하는지, 그리고 문제 수준은 어떻게 내는지 이것을 먼저 파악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걸 파악하는 가장 기본적인 자료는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선행학습 영향평가 결과보고서와 논술 가이드북, 논술 안내 동영상 등입니다. 우선 논술에 대해서 파악이 됐다면요, 이에 맞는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논술 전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문제 해결력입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한 다음에 어떻게 서술할 것인지 하는 서술력이고요. 어, 이 문제 해결력과 서술력 능력은 결국은 학생들의 사고력 측정으로 귀결되고 있거든요. 결국은 학생들은 사고력을 어떻게 키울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어, 선택형 문제가 아닌 서술형 문제 해결력입니다. 수능 준비를 위주로 하는 친구들은 선택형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익숙해져 있습니다. 선택형 문제는 어, 문제 힌트가 있죠. 그리고 정해진 공식을 응용하는 문제가 많습니다. 그런데 논술 문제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자료를 통해서 분석을 하고 자료에서 힌트를 스스로 찾아내서 문제를 해결할 식을 만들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서술형 문제는 문제 해결법 자체가 다르고요. 문제를 풀었다 하더라도 문제를 푼 후에 논리적으로 서술할 수 있느냐. 어, 논리적 서술의 배경이 되는 것은 이 문제를 설명할 수 있느냐 하는 문제이거든요. 근데 학생들은 어, 문제를 풀기만 하고서 설명하는 데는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논술 전형에 지원하려면 이에 대한 준비를 설명하는 연습도 많이 해야 합니다.
그리고 논술은 어, 글로 쓰는 평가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말로 설명하는 것을 서술할 수 있는 능력, 이 서술할 때는 수학에서는 수학적 개념, 과학에서는 과학적 개념을 적절히 사용하느냐도 중요한 평가 요소가 됩니다. 그러니까 적절한 용어를 사용해서 내가 설명하려고 하는 부분을 서술하는 연습을 충분히 해야 합니다. 어, 그리고 앞에서 보셨듯이 제시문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어, 제시문이 제시됐다고 하는 것은 주어진 자료를 저희가 분석하고 종합해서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공식 등이 아니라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방법을 찾아내야 하거든요. 그래서 어, 분석하고 종합한 이후에 어, 결론을 유추해나고 추리하는 그런 역량을 길러나가야 됩니다. 아, 분석하고 종합하고 추론하고입니다.
네, 다음으로 그럼 자연계열 현장 교사가 자연계열 논술 전형을 지도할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아, 저도 자연계열 논술 전형을 지도하는데 어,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화학교사라 과학에 대해서는 접근을 많이 하고 있지만 수학은 어려운 부분도 있거든요. 그러나 이제 수리 논술도 어떻게 준비하라고 당연히 가이드를 해야 되는 거고요. 어, 선생님들이 해야 될 것들을 이렇게 두 파트로 나눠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학생들이, 학생들의 논술 실력에 대해서 좀 선생님들이 판단하시고 객관적으로 보셔야 되죠. 그리고 조언해 주시, 해 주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음, 앞에서 논술 자료를 많이 수집을 했잖아요. 어, 이 수집을 하면 기출문제나 모의논술 문제가 있습니다. 이걸 기반으로 학생들이 이 정도의 문제를 풀 수 있을까? 그리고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공부한다면 그렇다면 풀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은 객관적으로 판단해서 조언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쓸데없이 합격생의 교과 성적을 보고 아, 작년도에 저보다 교과 성적이 나쁜 사람도 합격했어요 라고 지원하겠다고 덤벼드는 학생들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네.
선생님들께서는 잘 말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부에서 김영욱 선생님께서 설명하셨듯이 교과 전형의 영향력은 어, 없지는 않지만 상당히 작고요. 결국 논술은, 논술은 논술 평가 점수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특히나 수리 논술인 경우에는 어, 언어 논술에서도 언어 논술의 평가 점수 차이보다 수리 논술의 평가 점수 차이는 훨씬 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합격자의 교과 성적이나 다른 평가에서는 크게 작용하지 않고요. 논술 평가 점수가 자연계 논술에서는 결정적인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은 기간에 풀 수 있게 서술할 수 있게 준비할 수 있을까를 어, 기반해서 학생들을 평가하고 아이들한테 조언을 해주셔야 합니다. 어, 왜냐하면 우리 아이들은 수능이라는 기본적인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근데 수리, 수, 수리논술을 여기 추가해서 수능과 수리논술을 같이 준비할 수 있을까요? 어, 만약에 저희가 앞에서 소개한 수학원과 수학투를 위주로 출제하는 여덟 개 학교를 준비한다 그러면 아마 수능 선택 과목 준비하는 것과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미적분 정도를 추가한다 하더라도 수학원, 수학투, 미적분, 그러면 대부분의 자연계열 학생들, 이공계 대학을 가려는 학생들은 어, 준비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수능 선택 과목 이외에, 우리가 선택한 과목 이외에 예를 들어 수원, 수투, 미적분을 선택한 학생들이라면 확률 통계와 기하, 수원, 수투의 기하를 선택한 학생이라면 미적분과 확률 통계가 수능에 준비하는 과목 이외에 추가로 더 준비해야 되는 과목입니다. 네, 앞에서 보셨듯이 어, 최소한 어, 수능에서 나오는 문제보다는 조금 더 수준이 있는, 수능에서 저희가 어렵다고 하는 고난도 문제 정도 수준의 문제를 선택형이 아닌 서술형으로 풀어야 되는 준비를 해야 된다고 하면 어, 준비 시간이 짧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럼 이에 대해서 준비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을 심각하게 고려해 보셔야 하고요. 어, 더군다나 어, 의학, 의학계열이나 의예과 또는 연세대학교 논술전형에 지원하려는 학생, 중앙대학교 논술전형에 지원하려고 하는 학생들은 수능 준비 이외에 수리논술 준비, 과학논술까지 준비를 해야 합니다. 가능할까요? 어, 과학의 원, 과학의 투까지. 어, 대부분의 학생들이, 제가 수능 응시하는 학생들이 과학, 어, 과학탐구 응시 기준이 한 이십오만 명 정도 응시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 중에서 투를 응시하는 학생들은 물리학 투, 화학 투, 생명과학 투, 지구과학 투를 다 더해도 이만 명이 채 되지 않습니다. 어, 나머지, 실제로 보면 한, 한 학생이 두 과목을 선택하니까 만 명 정도의 학생이 선택한다는 뜻인데요. 나머지 이십사만 명의 학생들은 원 두 과목을 선택하여 수능을 응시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이 수능에서 응시하지 않는 두 과목을 논술 문제를 풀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공부할 수 있을까요? 참으로 어려운 부분입니다. 아, 그러려면, 그러려면 투도 충분히 공부할 수 있는 학교 여건이 되어야 하고요. 어, 학생들도 그만큼의 노력을, 노력과 시간을 투자해야 됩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어, 어, 학생들을 지도할 때 이 부분은 잘 말씀을 드려서, 어, 학생의 실력을 정확히 판단하지 않고 준비할 수 있는 여건을 생각해보지 않고 무조건 뭐 육논술 하겠다, 어, 논술전형을 지원 무조건 해보겠다라고 하는 학생이 있다면, 어, 많은 상담을 통해서 잘 이야기를 해 주셔야 할 것 같고요. 어, 특이한 학교가 앞에 하나 있었죠. 어, 수리논술은 어렵지만 보통 남학생들은 그래도 수리논술 적응력이 높고요. 여학생들은 수리논술을 매우 어려워합니다. 근데 수리논술은 좀 어려워하지만 그래도 과학, 그중에서 생명과학은 자신 있어 하는 여학생들은 간혹 있거든요. 여학생들이 수능에서 가장 많이 선택하는 과목이 생명과학 원입니다. 근데 서울여대에서는 통합과학과 생명과학만을 출제 범위로 논술을 출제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여학, 이런 조건에 맞는 여학생이라면 서울여대 지원을 고려하는 것을 저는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그럼 자연계열 논술 전형 지도에 필요한 게 또 있을까요?
자연계열 논술 전형은 앞에서 쭉 봐왔던 것처럼 과학 논술도, 논술도 중요하지만 역시 수리 논술이 중심이 됩니다. 어, 그러니까 결국은 수리 논술에서 학생들이 문제를 풀 수 있을까? 라는 걸 생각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 수리 논술을 준비하겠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출제 범위와 출제 유형, 그리고 문제의 수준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 수리논술을 준비하는 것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앞에서 한번 얘기했지만 문제를 풀고 설명할 수 있는 설, 설명할 수 있나? 논리적으로 서술할 수 있나? 라고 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는데요. 선생님들이 지도하는 입장에서는 학생들의 학습 습관을 고쳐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 학생들은 선택형 문제를 푸는데 너무 익숙해 있는데요. 선택형 문제를 풀 때는 보기 모두가 다 어, 힌트가 될 수 있고요. 어, 서술형 문제를 푼다는 것은 제시문에 기반해서 스스로 문제를 분석해서 힌트를 찾아내야 되는 것이거든요. 또는 어, 문제를 풀어나갈 식을 만들어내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스스로 힌트 없이 문제를 푸는 그런 연습을 하는 학습 습관이 매우 중요하고요. 어, 이, 사, 이 사고력이라고 하는 것을 키우기 위해서 어, 저는 그냥 두세 가지 방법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수학 선생님들도 비슷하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어, 자료를 분석할 때 두세 가지 자료를 종합해서 분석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가지 자료만 보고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어, 예를 들어서 통계 그래프와 표 또는 어, 어, 통계 그래프, 통계 그래프와 서술문 등의 자료를 같이 분석을 해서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새로운 자료를 도출해낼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이제 유추하는데 이런, 이런 것을 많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제 수학도 그렇고 과학도 그런데요. 어, 학생들이 문제를 풀었을 때 다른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볼 수 있겠니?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은 또 다른 방법이 있어. 너는 그걸 생각해낼 수 있겠니? 라고 아이들한테 다른 방법으로 문제를 풀도록 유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선생님 마지막으로 지도 방안 외에 유의할 점 뭐가 있을까요?
중복이 되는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요. 어, 이런 것들은 꼭 주의해야 될 것 같아서 다시 정리하려고 합니다. 음, 수리논술이든 과학논술이든 어, 자연계열 논술을 준비할 때는 풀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수학, 과학 실력이 논술 문제를 풀 수 있을 만큼 갖추었나. 이, 어, 이 학생의, 이 학생의 준비가 어, 과학 논술을 하는 학생이 one만 공부했다, two는 공부하지 않았다 라든지 어, 수리 논술을 준비하려고 하고 지원하려고 하는 대학에서는 수원, 수투의 미적분, 확률 통계, 기하까지 모두 출제 범위를 하는데 고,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것은 수원, 수투의 기하 하나 또는 미적분 한 과목만 공부하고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논술 전형에 지원을 해도 문제를 제대로 풀어낼 수 없습니다. 그러니 준비 없이 육논, 육논술을 지원하는, 저희가 묻지마 지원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것들은 하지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여기 하나를 더하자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할 수 있나도 매우 중요합니다. 논술 전형에 지원하겠다는 학생들은 어, 수능에 대한 적응력도 어느 정도 있다고 보셔야 하는데요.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음, 논술 전형의 최저학력 기준은 어, 교과 전형의 최저학력 기준보다는 높은 편이라 어, 충족률이 낮은 편입니다. 어, 근데 최저학력 기준도 충족할 수 없다면 논술 전형에 지원해도 어, 평가받지 못하는, 평가도 받지 못하는 상태가 되니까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할 수 있는 대학을 위주로 논술 전형에 지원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꼭 체크해 봐야 되는 포인트가 어, 출제 범위가 수능보다는 훨씬 더 많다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남은 기간 동안 준비할 수 있을까를 꼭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음, 뭐, 아, 뭐 학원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어, 학생들은 여름방학 때 어, 많은 학원을 다니죠. 그 중에서 안 다니던 학원에서 안, 안 다니는 학원을 늘리는 게 가장 먼저가 논술 학원입니다. 실은 수능 준비를 하기에도 어, 우리 학생들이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재수생들에 비해서 재학생들이 시간이 없고 공부해야 될 것들이 많은데 어, 어, 정시에 가기 어려울 것 같으니까 구월과 수, 수능까지 공부를 해도 어, 성적을 많이 올리기 어려울 것 같으니까 이제 찾아보려고 하는 게 논술입니다. 그러다 보면 학원에 가면 논술 전형에서 이것만 하면 이 전형에 준비할 수 있어, 이것만 하면 이 전형에 합격할 수 있어 라고 학생들을 유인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어, 학생들이 자기 실력을 객관적으로 판단한 후에 가능하다고 생각하면 가능하다고 생각하면 시작해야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그렇지 않다면 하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이런 판단은 지도해 주시는 선생님들의 몫인데요. 현실적이고 객관적인 진단이 필요합니다. 어, 그 외에도 어, 논술 전형을 어, 수능, 수능 보기 전, 수능 보기 후, 후 일정이 중요한데요. 어, 수능 보기 전에 논술 전형을 많이 치른다면 수능 준비하는 데도 문제가 되고 수능을, 수능을 치를 때 자신감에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내가 지원하려는 대학의 전형이 겹치는 경우도 있고요. 어, 교과 전형이나 학종에서 면접 전형을 응시한 경우에 면접일과 논술 실시일이 겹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 마지막으로는 논술 전형 실시 일자를 잘 살펴서 자기가 지원이 가능한 지원이 가능한 출제 범위와 출제 수준의 대학, 지원이 가능한 논술 일정의 대학을 잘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예, 지금까지 이효종 선생님을 모시고 자연계열 논술의 전형 방법, 유의사항, 지도 방안 등을 어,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현장에 계신 선생님들께 자연계열 논술 어, 전형 지원 및 지도에 도움이 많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